지금의 삶이 너무 고되고 마음이 자꾸 무겁습니까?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? 나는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까? 그렇게 운명을 한탄하며 지내는 날들이 많았나요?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운명은 이미 정해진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나의 생각, 말, 행동이 모여 만들어가는 것이다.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운명을 바꾸는 길, 계운의 참된 의미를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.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니다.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. 나는 타고난 팔자가 이래. 내 운명은 원래 이렇게 정해져 있어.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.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일어난다. 법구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설하셨습니다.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고 마음이 중심이며 마음으로 이루어진다. 이 말은 곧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 운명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과거의 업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다면 오늘의 나의 선택이 내일의 나를 만듭니다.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불교에서는 업을 중요하게 이야기합니다. 업이란 의도적인 행위입니다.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업이 됩니다. 좋은 마음을 품고 좋은 말을 하고 좋은 행동을 계속 쌓아 나간다면 그것이 곧 좋은 업선업이 되어 좋은 인연, 좋은 결과로 돌아오게 됩니다. 계운이란 하늘에서 갑자기 운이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내가 짓는 업을 바꿈으로써 운명을 밝히는 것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사람은 스스로 행한 대로 그 열매를 얻는다. 착한 일을 하면 착한 결과를, 나쁜 일을 하면 나쁜 결과를 얻는다. 이 단순한 진리가 운명을 바꾸는 열쇠입니다. 우리는 때때로 외부 상황이 변해야 내 인생도 변할 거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바깥 세계를 바꾸려 하지 말고 먼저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라. 마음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 보이고 그 달라진 시선이 나의 말과 행동을 바꾸며 결국 나의 삶 전체를 바꾸게 됩니다. 분노, 질투, 불평의 마음을 놓아버리고 자비, 이해, 감사의 마음을 키워보십시오. 그 순간부터 당신의 운명은 이미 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실제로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요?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수행의 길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일. 바른 생각을 하십시오. 미움보다는 이해, 탐욕보다는 만족, 불안보다는 평온을 품으십시오. 이. 바른 말을 하십시오. 거짓과 험담을 멀리하고 칭찬과 격려, 진실한 말을 하십시오. 말 한마디가 당신의 인연을 바꾸고 운명의 문을 열어줍니다. 삼. 바른 행동을 하십시오. 작은 선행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그것이 씨앗이 되어 복된 결과로 돌아옵니다. 사. 바른 마음으로 기도하고 정진하십시오. 남 탓하지 않겠습니다. 내가 지은 업을 내가 책임지고 오늘부터 새롭게 살겠습니다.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. 그것이 개운의 시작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복을 짓는 열 가지 행위를 말씀하셨습니다. 그중 일부는 이렇습니다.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, 스승을 존중하는 것, 이웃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, 작은 선행을 기뻐하는 것, 남을 비난하지 않는 것. 이 모든 것이 결국 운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한 조건입니다. 운 좋은 사람은 복을 지으며 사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그 복은 내가 짓는 업에서 비롯됩니다. 지금 이 순간이 기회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. 과거는 이미 흘러갔지만 미래는 아직 쓰이지 않은 백지와 같습니다. 그 백지 위에 오늘부터 작은 선한 마음, 작은 좋은 행동을 한 줄 한 줄 써 내려가 보십시오. 부처님은 항상 말씀하십니다.
당신 안에 불성이 있다. 당신 안에 이미 완전한 빛이 있다. 그 빛을 믿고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으며 오늘도 한 걸음씩 나아가 봅시다. 이제 눈을 감고 조용히 호흡을 느껴봅니다. 들숨, 날숨. 마음이 차분해집니다. 내 안에 부처님께 묻습니다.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까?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. 그대여, 이미 괜찮은 존재입니다. 이제 스스로를 믿고 나아가십시오. 지금까지 개운 나의 운명을 바꾸려면 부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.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의 작은 등불 하나가 되길 바랍니다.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오늘도 평온하고 밝은 하루 되시기를. 나무 석가모니불, 나무 석가모니불, 나무 석가모니불.